또 하나가 되지 않더라도 잘 지내면 좋겠어요. 그래서 잘 지내면 좋겠는데 이렇게 원수처럼 지내가지고 이렇게 불안하게 살았어야 되겠는가. 그래서 이 정치권에서 잘 풀어나가야 되지만은 우리가 더 기도를 열심히 해야 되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에 보면은 용서하라는 얘기예요. 용서하라. 그러니까 원수도 용서하고 원수도 사랑하라고 했는데 용서하라. 7번 용서하면 됩니까? 7번이 아니라 77번이라도 용서해라. 그것은 무한정 용서하라는 얘기예요. 근데 용서하려고 하니까 뭐 보여야 용서를 하지. 하여튼 마음으로는 용서하고 하여튼 잘 지내자. 예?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우리가 또 잘 살아야 됩니다. 오늘 독서 말씀에 모세가 백성들에게 이제 마지막으로 하시는 말씀 같아요. 신명기 30장 말씀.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한 대로 너희와 너희의 아들들이 마음을 다하고 정신을 다하고 다하여 그분의 말씀을 들으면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의 운명을 되돌려 주실 것이다. 내가 말한 대로 너희들이 마음을 다하고 정신을 다하여 그분의 말씀을 잘 듣고 실천하면은 하나님께서 너희 운명을 되돌려 주실 것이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하는 말씀인 것 같아요. 주 너희 하나님께서 또 너희를 가엾이 여기시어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를 흩어버리신 모든 민족들에게서 너희를 다시 모아들이실 것이다. 우리가 바르게 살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하면은 언젠가 다시 모아주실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기도할 뿐만 아니라 바르게 살아야 됩니다. 바르게 살고 주님 말씀을 실천하면서 살도록. 그래서 남북이 잘 지낼 수 있도록 또 더 나아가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야겠습니다.